한 불자가 스님께 물었다. 스님, 신년 신수상담을 받아도 될까요? 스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불교에서는 점이나 신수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업과 수행을 통해 삶을 개선해 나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신도의 마음을 위로하거나 방향을 제시하기 위한 방편으로 사주나 신수를 봐주는 경우도 있지. 신행상담이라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이야.
그 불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럼 신수 상담을 받더라도 스스로 노력해야겠네요. 스님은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맞아. 부처님은 스스로가 자신의 삶을 만들어 가는 주인이라 하셨지. 신수상담을 통해 한 해를 더욱 의미 있는 신행생활로 만들어가는 계기로 삼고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 선한 마음으로 공덕을 쌓으면 한 해도 평안하고 복된 길이 열릴 거야.
그 불자는 스님의 가르침을 듣고 스스로의 노력과 정성을 다짐하면서 신수상담을 통해 한 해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계기로 삼기로 다짐했다.